찌찌.
아, 귀여워. 지금 핫초코 먹고 있어요. 안녕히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한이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불러.
배불러 이제 그만 먹어.
봐봐. 뒤에. 오. 와. 왜 이렇게 많아? 베이비. 나한테 필요 없어.
왜 새?
어떤 거 먼저 먹을까? 엄마 어떤 거 먼저 먹을까?
어떤 거를 고를까요?
부침개!
알아맞혀보세요.
고르지 말고 드세요.
딩동. 아, 왜?
<laughs> 알았어. 어차피 다 먹을 건데 뭐 골라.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딩.
엄마 토끼는 손으로 먹어.
정답 부침개! 이렇게 부침개야.
나는 토끼야. 아니, 부침개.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진아야. Oh my God.
봐봐.
얼마 이제는.
아이고 착해라. 포크로 먹을 거야. 먹어. 숟가락은 어디 갔어?
저기 있었는데. 내가 한번 가볼게.
있어.
이번 어떤 걸 먹을까요? 알아봐주는 거? 엄마.
안 먹었네.
아, 맛있다.
부침개 더 먹을 사람?
나!
나 다 먹었어, 부침개.
더 줄까?
어.
응.
나 부침개 지도 다 먹었어.
알았어.
나 먼저.
나 먼저.
둘이 같이 줄게.
나 먼저거든.
싸우면 안 되거든. 같이 줄게요.
됐어. 뭐야?
엄마 물 주세요.
물, 잠깐만.
나 못 말라.
이거 진짜 맛있겠다. 되게 바삭바삭하게 잘 됐네.
바삭바삭하게. 나 한번 먹어볼까?
네, 뜨거우니까. 아, 귀여워.
찌찌.
<laughs> 또 해봐. 김치.
찌찌.
왜 이렇게 웃기냐.
찌찌. 찌찌.
김치. 김치.
찌찌.
김치.
엄마, 그 노래.
아, 귀여워.
아빠도.
얼른 먹어 먹어.
홍보다, 홍보.
흥부야, 흥부, 흥부지나?
어. <laughs>
<laughs> 오, 이 정도면 양호하네. 요 정도면 뭐 양호하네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또 정전이 됐어. 아우, 한겨울에 큰일 났네 진짜.
아니, 저 그거 또 멈춘 거 아니야?
어?
그거 지금 또 멈춘 거 아니야?
아우, 너무 춥다. 엄마 추워서 살 수가 없네. 지금 집이 온도 17도인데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금방. 난방이 지금 아예 안 되고 있어가지고. 어우, 추워.
어떡해.
아빠 오면 차에 잠깐 가 있던지 그래야지 뭐. 어우, 너무 추워갖고 카메라가 막 덜덜 떨리네. 집안 온도가 16도예요. 네, 애들은 어떻게 다 재웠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이불 3개 덮어가지고 3겹으로 덮어서 지금 재우긴 했는데 지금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걱정이 태산이에요. 배터리도 얼마 없고 지금 10시 15분이에요. 세상에. 근데 전기 언제 들어오는 거야? 그나마 다행인 게 우리 크리스마스라고 <laughs> 집에 이렇게 장식해놔가지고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랑 있어가지고 그나마 랜턴 불빛으로도 좀 괜찮은 거예요, 지금. 아, 씨, 안 그랬으면 너무 깜깜했을 텐데. 아, 카메라 배터리도 없어요. 핸드폰 배터리도 없고, 이제 태블릿 PC 배터리도 없어, 심지어. <laughs> 저녁에 원래 충전을 해야 되는데 저녁에 배터리 지금 전기가 나가가지고, 아, 웬일이야. 언제 들어올지는 정말 모르겠어요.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 원래 평소에는 애들이 있으면 가스불 잘 안 트는데 또 남편 밥은 먹어야 되니까 하루 종일 일하고 왔는데도. 그래서 지금 아까 묵국 끓여놓은 거 데우고 있어요. 미로야, 춥지? 아이고, 추워서 어떡하니. 한국에 살 때는 이렇게 정전을 많이 못 겪어봤는데 캐나다 살면서는 정전 지금 한 5년 동안 한 20번은 겪은 것 같아요. 진짜 정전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렇게 바람이 좀 불거나 비가 오거나 좀 그러면 정전이 잘 되다 보니까 또 그런 날엔 밖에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정전이 될 때마다 엄청 힘들어요. 밖에 나갈 수도 없고 다른 데 어디 가서 지낼 수도 없고 또 애가 넷이다 보니까 외출이 좀 쉽지도 않고 일단 집에서 버텨야 되는데 오늘은 버티다가 정 안 되면 일단 차에 가서 잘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자꾸 집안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그치 미루야? 에휴, 어떡하니. 후레쉬 불빛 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귀여워. 정전이거나 말거나. 이거 보니까 신기하구나. <laughs> 미루야, 재밌냐? <laughs> 아까 정전 됐는데.
이불 하나 이것도 갖고 왔다 좀 신났지 이것도.
아빠 이불 엄청 좋다. 막 이래. <laughs> 아빠 이불은 엄청 좋네? 이러면서 막 덮고. 저거 원래 지가 덮었던 건데 모르나 봐.
아 그래?
기억이 안 나나 봐. 그래가지고.
바꿨다 주면은 새 건 줄 알아.
맞아. 바꿨다 주면 새 건 줄 알아갖고. 아빠 이불은 엄청 좋다. 이러더니. 잠듦.
겁나.
그래도 옹기종기 붙어있어서 좀 낫나 봐.